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많은 초경량 배낭 3종을 비교해볼게요. 가볍고 방수 기능까지 갖춘 야외 활동용 가방들입니다. 첫 번째는 23리터 접이식 데이팩입니다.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초경량 가방으로 손바닥만큼 작게 접히는 휴대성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비오는 날에도 방수 소재라 걱정 없고 내부엔 노트북 수납 공간도 있어서 도심 속 백패커들에게 인기죠. 운동이나 여행 서브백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는 20리터 초경량 캠핑 배낭이에요. 남녀 공용으로 하이킹이나 사이클링에도 적합합니다. 어깨끈과 등판이 통풍성 메쉬로 되어 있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땀이 차지 않아 쾌적하고요. 수납 공간이 알차게 구성돼서 작지만 알찬 캠핑 가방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35리터 방수 등산 배낭입니다. 본격적인 하이킹이나 트레킹용으로 허리벨트와 가슴 스트랩이 있어 무게를 안정적으로 분산시켜줍니다. 외부 포켓이 많아 짐을 나눠 담기 편하고 텐트나 옷, 식량까지 한 번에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해요. 진짜 캠퍼나 등산 마니아에게는 필수템입니다. 정리하자면 23리터는 일상용, 20리터는 가벼운 운동이나 하이킹용, 35리터는 본격 캠핑용으로 고르면 딱이에요. 필요에 맞게 선택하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 오늘 소개한 모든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비교해보시고 특가 세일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에도 알리익스프레스 꿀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